사랑아,
오빠.
잘 지냈어? 벌써 여름이네.
올 여름 당신의 마음을 시원하게 적셔줄 로맨스, 면사랑.
어, 복잡한 거 싫어. 귀찮은 건 더 싫어.
간편한 냉동 밀키트의 유혹, 면사랑 직접 담근 동치미 물냉면.
덕분에 즐거웠어요.
오늘은 들어가지 마요.
안 돼요. 들어가야 돼요.
오늘은 들어가지 마요.
들어가야 돼요.
다 들어갔다. 오향장육에 자숙새우, 해파리까지. 면사랑 삼선 중식냉면. 사무치게 그리워지는 맛. 면사랑 가스오 냉우동.
왜 맛있어 진짜.
가슴 시린 사랑은 떠났지만 시원한 여름면은 내 곁에. 다 있다. 한중일 세계의 여름면. 지금 면사랑으로. 더 다양한 여름면도 만나보세요.
면사랑.